안녕하세요. 짐작 홈패션입니다. 오늘은 티슈 커버를 만들어 볼게요. 이건 그냥 가장 기본적인 티슈 각이고요. 요 길이는 육 점 오에 이십오 점 오 두 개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여기를 이렇게 감쌀 거거든요. 십이에 칠십육 정도. 칠십육도 살짝 커요. 근데 나중에 잘라낼 거예요. 십이에 칠십육. 그게 본판이고요. 요 사이 바이어스 할 요 바이어스, 그리고 요건 곱창주름 만들 거예요. 곱창주름 만들어서 이 위에다 붙일 거니까 육 점 오에 폭은 오 점 오예요. 오 점 오에 오십오짜리 두 개. 요건 아래쪽에 들어갈 프릴이에요. 요거는 폭 육 센티미터에 길이 백사십으로 잘랐습니다. 그리고 요런 레이스가 필요해요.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요 윗부분을 완성하는 거예요. 요 윗부분 완성하려면은 요 바이어스하고 곱창주름이 필요하겠죠? 가운데 맞닿는 부분에 바이어스를 해볼게요. 다른 한쪽도 마찬가지로 맞닿는 부분에 바이어스를 합니다. 뒤집어서 마무리하면 되죠? 바이어스를 마쳤죠? 이제 요 두 아이를 붙일 거예요. 살짝 겹쳐놓고 두 아이를 붙여주세요. 맞물려 붙이는 부분은 맨 위에서부터 한 육 점 오 정도 내려온 지점이요.
이렇게 붙었습니다. 반대 방향도 살짝 맞물리게 이렇게 살짝 겹쳐주시고요. 육 점 오 표시하신 다음에 고개까지만 맞물려서 박아주세요. 이렇게 됐죠? 유리로 티슈를 빼는 데가 되겠죠? 그러면 이 부분 풀리지 않게 튼튼하게 이렇게 몇 번 박아주세요. 반대 방향도 요 끝에 요 지점에서 박았습니다. 이제 튼튼하겠죠? 요 사이에다가 곱창을 두 줄을 달 거예요. 곱창주름을 만들어 볼게요. 양쪽에 달을 거니까 두 개가 있어야죠. 그리고 요거는 아래쪽에 달 프릴이에요. 요건 한쪽 말아각기입니다. 여기 바이어스 한 부분에 가운데쯤 지나가게 얘를 달아주세요. 여기 주름이 없는 데는 좀 이렇게 넣어주시면서 쪼그라게 하니까 예쁘죠? 주름이 많이 들어갔어요. 이렇게 티슈 꺼내는 데가 있고요. 요 끝에는 이렇게 앞쪽으로 다 정리한 다음에 박아주세요. 오버락 할 거거든요. 오버락 하기 전에 정리하는 거예요. 앞쪽으로 쭉 오게 이렇게 박아주시고요. 뒤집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쭉 오게 이제 네 군데 오버락 할 겁니다. 티슈커버 본판 위쪽이죠? 사면을 오버락 해줍니다. 옆판도 오버락을 해주세요. 요 옆판 십이에 칠십육으로 자른 거 여기 오버락 했죠? 이 본판도 다 오버락 했어요. 윗판을 이제 붙여주시면 돼요. 두 개를 붙인 다음에 붙여주세요. 요 박음질 하는 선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서 박아주시면 돼요. 끝에서. 끝까지 와서 맞물렸죠? 그 다음에 이렇게 펴서 박음질 해주시면 돼요. 여기 끝까지, 여기서 끝났으니까 거기서부터 박음질 해주시면 돼요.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.
이렇게 된 거예요. 여기다가 이 프릴을 이렇게 달아가지고 여기 면 레이스 처리하면 끝나는 거거든요. 얘는 오버락 처리해 주시면 돼요. 이거 아까 한쪽 말아박기 한 거죠? 아래쪽 프릴이에요. 양쪽을 맞물려서 시접 처리하겠습니다. 시접 처리가 되었어요. 그러면은 이 밑에다 붙여 보겠습니다. 여기가 가운데거든요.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, 여기 서로 맞물린 데 있잖아요. 티슈 맞물린 데. 거기를 요 끝에 프릴 맞물린 데랑 같은 거기에서 시작하시면 돼요. 거기서 박음질 해주세요. 이렇게 붙여주세요. 맨 끝에서 한 영 점 오 정도 올라온 지점에 붙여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씌워볼까요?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제 띠 레이스를 둘러주시면 돼요. 요 레이스를 둘러보겠습니다.